다음에는 중앙시장에 가겠습니다. 하고 아. <laughs> 중앙시장에서
아, 미친. 너 변태 같아. 아! 안 추운데? 아, 너무 추운데? 아, 잠깐만, 너무 추워. 아, 이건 패딩각이야.
아, 옷이 안 어울릴 것 같아.
돼지 같은데 나는?
진짜 진짜. 아, 원래 돼지니까 그런 말 하지 마. 오빠 돼지잖아.
우와. 우리 뒤로 사람이 너무 몰렸어. 나 절로 먼저 갔다 올게요. 어?
근데 횡단보도가 없는 것 같아.
지연아! 좀 비켜봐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Two.
триста.
Two.
триста, не, не,
삼, 삼백 원 달라는데?
이 택시 탈 일 없는 거잖아. 아, 이제 없어.
갈 때는?
갈 때는 막심 한번 다시 해보자. 거기 한국 사람 많이 온대.
아, 진짜? 아, 근데 진짜로 처음 느껴봐.
언어의 장벽?
음.
노력도 안 하고 그냥 자기 말로 하던데.
어, 바디랭귀지도 안 돼.
바디랭귀지를 그냥 안 들으려 그런다? 알지? 그냥.
자기 말을 한다고 그냥? 진짜.
근데 이게 정상인 거래. 그래서 외국인이 우리나라 오면은 한국말이 안 된대.
한국말이 안 된다고?
나랑 있으면 늘 텐데. 난 영어 못하니까.
아, 우리나라면 한국말이 안 된대?
어, 러시아 사람들처럼 자기 나라 말 안 하고 영어로 도와주려 그러니까.
너무 추워, 나 지금.
그러게.
코가 막혀.
좋을 것 같아.
어.
이거 숨 쉬는 거 진짜 오랜만에 느낀다.
진짜. 우리 미리 느끼고.
에어컨에 습할도 뚫어도 이렇게 안 숨 쉬는데.
여기가 레 레닌? 레닌.
А, здесь надо?
어.
여기가 레닌이라고? 정말에?
아, 나나나나나나나나나.
Дальше.
야.
Кофе, кофе, да, где?
오빠 이거 한 번만 보여줘.
Широнова.
야.
커피 리퍼블릭.
맞아.
Вот здесь надо, да?
응.
Вот, кофе.
아, 여기다.
야, 여기 아니야?
여기 맞아.
이로 삼백 년 비싸긴 하다.
육천 원이면은 비싸지.
한국이랑
한국에서도
아니야, 비싼 거야.
여기서는 비싼 거지.
아니, 한국에서는 카카오티랑 똑같이 잡히잖아.
여기 좀 비싼.
그치?
근데 여기는 세 배 불렀잖아, 세 배 지금.
그런 거 같아.
여기서 내려야 돼, 우리?
Там аккуратненько, чтоб не ударить.
조심하래, 내릴 때. 내릴 수 있어?
아, 나는 못 내릴 것 같은데.
어떻게 내려?
네?
Все можете. О, аккуратно.
어. 아, 추워. 이쁘긴 이쁘다.
여기 빵 다 수저로 만드는 거래.
광장이 어디 쪽이야?
잠깐만요.
저기?
thirty minute.
뭐?
thirty minute.
떨이 삼십 분?
저기 저 쓰리 쓰리 떨이래 병신.
<laughs> 아따리 뜨리.
아리야. 뜨뜨리. 여기가 광장입니다.
<laughs> 저 멀리 있는걸?
아니 저게 어디로 날라올 줄 알고.
아니, 저 주변에서 돌겠지.
네.
아니야, 쟤네가 너 잡아먹는데?
아 저렇게 때로 날라와서 오빠 부르면 찍어봐라.
<laughs> 한 번도 그런 적 없어.
재밌어.
아니야, 쟤네가 너 잡아먹는데?
아 저렇게 때로 날라와서 오빠 부르면 찍어봐라. 왜 이렇게 한탄하지? 왜 이렇게 한탄해 나?
<laughs> 하늘 좋네야.
너무 무서워. 어떡해? 너무 무서워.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야.
이제 너 다 쪼아먹으러 온다. <laughs> 쫄지도 않아, 러시아 비둘기는.
한국 비둘기보다 더, 더 심해.
<laughs> 아니야, 얘네는 여유 넘쳐. 야, 근데 배경 진짜 이쁘다. 비둘기?
빨리 가봐.
아씨.
이거 보잖아.
잘 봐. 와, 안 쪼는 거 봐. 와, 쫄다 완다.
근데 너한테 온다.
이제 맞짱 들어온다니까?
오빠 이거 찍어줘, 이렇게 하는 거.
그러니까.
비둘기 괴롭히지 마! <laughs> 그게 뭐야? 양미라 컷?
무서움, 무서움 이렇게 하면 잘 찍힌다고. 아, 오빠 이제다!
아, 야, 이거.
패딩을 입고 올걸.
패디 입은 죽여버린다.
사진! 아, 비켜. 사진 몇 번이나 찍는 거야.
아, 진짜?
<laughs> 봤지 너도. 네 못생김 확인했지.
그래? 왜 찍고 있어, 그거를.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
아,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, 그나마 좋다.
<laughs> 경찰 아저씨가 인사해줬어.
짠!
음.
좋겠네.
나 이거 뭐야, 앞머리 탈모 아님 이거? <laughs> 야,
아, 내 머리 무서워.
야!
아, 어떻게 생긴 거야?
어? 아, 뭐야.
아, 이런 건가? 여긴가?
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넓어?
여기가 맞아?
머리가 긴 거지 이거?
나
이게 맞아?
어?
아, 요런 거 한데.
나 탈모냐? 탈모 아닌데? 갔나요? 아, 근데 다 좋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. 근데 운동이나 할 겸 그래.
나 소화시키고 싶어.
<laughs> 아니, 숨도 안 쉬고 먹으려니까.
졸라 세?
좀 소화 좀 시키자 이 말이었지. 오케이, 거기야.
아, 내가 할 것도 없는데?
아, 여기서 사진 찍어줄게. 내려갔다. 카메라 주고 가. 갔다 와.
여기랑 사진 찍어.
근데 확실히 앉는 게 길어 보이긴 한다. 그냥 나 자를게.
나 친구냐?
내 거 다르지?
아, 꺼져.
해봐, 해봐, 나 찍어줘, 오빠.
싫어.
우리도 이거 하자.
뭐?
오빠로 돌려봐.
좀 목도리 같다.
어, 뭐야, 왜 여기, 나는 여기를 보고. 이제 편집할 때 이렇게 찍다가 네, 다음에는 중앙시장 가겠습니다.
어. 응. <laughs> 진짜로?
<laughs> 오빠도 가면 어떡해.
나 가면 안 돼?
다음에는 중앙시장에 가겠습니다. 하고 <laughs> 중앙시장에서 이렇게 긁어오는 거야.
아, 아, 미친.
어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은 이게 편집할 때 이렇게 넘어갔다 이렇게 점수로.
다음은 비둘기 시장으로 가겠습니다.
기름이 있어? 오빠 여기 어떻게 알아?
<laughs> 짠! 비둘기 시장입니다. 중앙시장으로 가겠습니다.
알, 알려줬다고 또 잘 따라하는 거니?
육성재가 찍은 거 봐봐.
어?
육성재가 찍은 거 봐봐.
아, 나 진짜 대머리야.
머머리?
머머리 욕하지 마라 이제.
당장 머머리 혐오를 멈춰주십시오.
<laughs>
You know?
I know.
내 입술 보여줄게.
미용실 갈래?
현지 커서 뜯어놓은 거야, 현지.
편지 컷?
어. 현지 머리.
그 택시기사 아저씨들처럼 <laughs> 잘라주는 거 아니야? 빡빡 깎아줄 것 같은데?
아까 차이 존나 나더라.
어?
장두형, 장두형.
장주영이 누구야?
두형이 장, 장두형이라고. 단두형, 장두형 몰라?
뭐.
수영이 이렇게 장두형, 뒤 이렇게 짧, 이렇게 단두형, 짧게 장두형이 누구야?
길다고? 어. 처음 들어, 처음 들어.
<laughs>
<laughs> 누군지 몰랐어. 네 발음이 이상한 거지.
<laughs> 지가 몰라.
엥?
어?
엥?
가만히 있어봐, 야, 여기다. 아, 어, 어, 나 한번 봐봐.
아, 아니구나.
이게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잘못 이렇게 내려가자. 저 길 있다. 저기 길 있네.
이쪽 내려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어, 이상한데. 아니, 이렇게 하면 되지. 아니, 여기 있잖아. 혜란아.
지금 나한테 왜 있는 거야?
<laughs> 어, 길 이쁘다.
나한테 왜 있는 거냐고!
와, 근데 이제 좀 안 좋아졌어, 그치?
여기 뱀이 있어.
어? 뱀?
뻥이야.
일단 뻥이래. 아, 너무 무서워!
<laughs> 약간 좀 모자라 보였어, 내려올.
아, 진짜 진짜.
진짜로.
아, 무섭잖아. 건들지 마.
내려올. 오, 근데 여기 좀 깊다. 깊대래. 넓다. 아이가. 와, 여기 길 되게 이뻐.
뭐가 예뻐?
모든 게.
바이바이.
하...
얼굴이라고 안 했잖아.
마음은 아니지.
마음도 예쁜데?
하늘 진짜 이뻐.
돌려 화면.
하늘 이쪽이야.
돌리라고 하면.
아.
안녕하세요, 우리는 란! 아니. <laughs> 이리 와봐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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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이리 뒤에서 봐.
뭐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?
안녕하세요.
아, 잠깐, 잠깐, 잠깐만. 이렇게?
안녕하세요, 우리는
지, 빨리 나와야지. 차! <laughs>
존나 일다.
어, 여기서, 여기서도 사진 찍으면.
흑인데.
나 이렇게, 그래, 이렇게 가자요.
가자요?
가자요.
셀러 내 거야.
가자요, 무슨 니 거야.
너이 토끼오야.
뭐라는 거야. 아, 나, 나만의 편집, 편집법 찾았어. 봐봐. 우리 어디 갈 거지?
중앙시장.
아, 중앙시장 말고 무슨 번 간다 했잖아.
아, 시나몬롤?
신화번 아니야, 신화번?
시나몬.
신화번?
근데 당근 크림 솔드 아웃 되는데? 날짜 가자, 시나몬.
빨리 안 가면?
어.
아니, 뭐, 중앙시장 먼저 가자.
그래?
우리는 중앙시장으로 갈 겁니다. <laughs> <laughs>
그럼 저기쯤에 앉을까? 여기 비둘기가 있으니까.
이거 봐.
와, 하늘 진짜 예뻐.
도로가 다 파였어. 아, 근데 하늘 오늘 진짜 예뻐.
응. 역시 나는
하, 양규창님이 여기 와서 그런가?
날씨.
사람이 대만에서 비 데리고 오더니 러시아는, 러시아는 안 될 거네?
지니까.
원래 나 날씨 요정이야. 대만에 놀러 갔던 애들 세 명 있잖아.
내가 비.
걔네들이 태풍 요정이야.
한 명 제주도 갔는데 제주도에 태풍 있었고, 내 친구 놀러 갈 때마다 비 오고.
어.
나 아니야.
근데 난, 맞아.
우리는 놀러 갈 때 비 한 번도 안 왔어.
나 놀러 갈 때 비, 오, 비 왔던 적 없어.
나 놀러 올 때 비 한 번도 안 왔는데? 그럼 나 때문이야.
우리 베트남에서도 안 오고.
내가 최고라고. 나는 좀 바람운 있어, 바람운.
그게 좋은 거야?
말하면?
운이지.
아, 여기 앉으자.
어디 앉아, 여러분? 여기 앉아. 아, 너무 힘들어.
그거 운 아니야? 이거 운인 것 같은데 운 아니야?
난 거 같아, 아무래도.
너 때문이라고?
우리 모두야.
그래, 우리 모두 란지창이야.
란지창이라고. 우린 란지창이니까.
아.
아, 근데 따뜻하다.
오빠 셀카봉 좀 빌려줘서 저기 사진 좀 찍자.
그래?
주야.
어, 입마개도 안 했는데.
응.
어, 수유.
Hi.
아, 이거 실수인가 보다.
어? 그니까.
아, 왜 안 돼, 쌍놈.
왜 이렇게 입이 험하니?
상놈이 욕 아니라도. 아니, 어.
상놈? 상놈 이거 아니야? 너 상놈이라 맨날 해줄게.
아, 이거 진짜 가을, 가을 그건데?
<laughs>
같은데.
야!
여기 같은데.
어쩌라고. 오, 여긴가 보다. 진짜 여기 맞는 것 같은데?
그래, 이 새끼야!
<laughs> 이놈 자식!
그만하지!
오빠 내 새끼 뭐야? 여기가 중앙시장이야?